첫 번째, 삼각형의 넓이. 삼각비에도 나와요, 이게. 자, 어떤 삼각형이 있는데 여기가 A라고 할까요? 여기가 B라고 하고 여기 C라고 하면 삼각형이라는 건 여러분들 항상 높이가 있죠. 그래서 밑변이 있는데, 아, 그럼 여기를 A라고 그래야겠다. 자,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고, 자, 여기를 C라고 할게요, 제가. 자, 그럼 A 꼭지점이 바라보는 변에 A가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에 지금 뭐가 있냐면은 직각삼각형이 있어서 요 각을 기준으로 C가 바라보는 변 요거 C하고 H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C로 H를 나누면 걔가 뭐가 되는 거냐면 사인 B가 되는 거죠. 그지? 그래서 H 값이 어떻게 되느냐, C가 살포시 올라가면서 C 곱하기 뭐가 되는 거냐면 사인 B가 되더라. 그래서 원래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면 되는 건데, 이 높이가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되니까 이걸 여기다 쏙 넣어주자, 그런 취지의 공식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다가 각을 끼고 있는 두 변 그리고 사인 낀 각을 집어넣어주면 된다. 어디서 본 거 같지? 중삼 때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 만약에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여기가 사십오 도인데 여기가 누가 이렇게 하품을 진하게 할까요? 자, 사하고 <laughs> 하품 소리가 들렸어. 자, 사하고 육이 이렇게 있으면 넓이 구하실 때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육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 이렇게 하면 넓이가 나온다는, 네, 이게 일 번 공식인데, 삼각형의 넓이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도 있는 거고, 이분의 일에다가 두 변 사인 끼인 각을 넣는 것도 있는 거고, 또 뭐 기억나요? 여러 가지 해볼까요? 자, 해볼까요? 내접원 반지름 할 때 있죠. 내접원의 반지름이 주어질 때. 자, 이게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시는 건데, 중학교 이 학년 때 어떤 애가 나오냐면 이렇게 내접원 반지름이 있었던 거지. 음. 자, 내접원 반지름이 요게 R이고 요것도 R이고 요것도 R인데, 요거를 분할해가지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으면 요 변을 A라고 하고 요 변을 B라고 하고 요 변을 C라고 했을 때 삼각형의 넓이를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라고 해서 내접원 반지름 할 때 넓이 구하는 공식이 있었어요. 이분의 일의 small r. 자, 인수분해로 묶으니까 삼각형 둘레가 들어가게 되는 거 기억나시죠? 중학교 이 학년 때 내심이라는 에서 나와요. 내심. 그래서 저 당연히 뭐 이거 우리가 초등생도 아닌데 밑변 곱하기 높이는 당연히 알 테고, 새로운 거 하나 나왔고 이것도 복습해서 알고 계시고 또 있어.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제가 지금 뽑고 있죠, 저거. 저거 오늘 줄 테니까 저게 다 써 있어요. 네. 지금 하는 거 여기 다 써 있습니다. 오늘 가져가세요. 치우시고. 자, 세 번째 거는 외접원의 반지름을 할 때. 외접원 반지름 할 때 넓이 구하는 공식. 자, 외접원이 이렇게 있는데 삼각형이 안에 들어가 있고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왔다 이거죠. 자, 이걸 알 때 요변 길이가 A고 요변 길이가 B고 요변 길이가 C인데 저걸 이용해서 어떻게 넓이를 구할 수 있느냐. 그러면 이걸 일단 이런 식으로 보내서 외접원 반지름을 이용하려면 이렇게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들어가시면 되냐면 각도가 요각하고 요각이 똑같아요. 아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걸로 그냥 출발을 하죠. 자, 넓이 구하는 공식이 아까 뭐가 있었냐면 이분의 일 두변 끼인 각. 아까 알려준 건 근데 여기가 C였고 여기가 B였지 여러분. 근데 이렇게 돼도 되잖아. 어차피 두 변 끼인 각만 들어가주면 되는 거거든. 요거를요 여러분들이 바꾸실 수 있어요. 뭘로? 사인 법칙으로. 사인 C분의 변길이 C가 우리가 이알이라고 이렇게 배웠거든요. 맞죠? 제 얘기가 맞죠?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위치를 바꿔서 이알분의 small c는 사인 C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인 C 자리에다가 요것만 넣어주면 공식이 만들어져요. 알겠죠? 그래서 는 이분의 일의 에이비 곱하기 이알분의 한 다음 뭐가 되냐면 C가 돼서 외접원 large R을 알 때는 넓이 구하는 공식이 사 large R 분의 small 에이비씨라는 공식이 따로 존재해요. 자, 요거 어디 그 구석탱이 같은 데다가 하나 적어 보시면서, 책에 안 나올걸요? 나오나? 나오네요. 네, 구십육 쪽 보시면 있어요. 구십육 쪽 스몰 일 번하고 그 다음에 스몰 이 번하고 스몰 삼 번까지 제가 지금 설명한 거예요. 구십육 쪽, 삼, 육 쪽 삼각형의 넓이 스몰 일 번, 스몰 이 번, 스몰 삼 번. 그리고 이제 헤론의 공식만 이제 여러분들 보여드리면 삼각형의 넓이에 관련된 거 다 알려드린 겁니다. 자, 헤론의 공식. 헤론의 공식이 증명법이 여러분들 많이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이따가 드릴 그 저의 이 난잡한 글씨로 써놓은 거에 옛날에 이런 걸 왜 썼을까? 난 참 어리석었어. 이렇게 헤론의 공식을 제가 증명해 놨어요. <laughs> 알았죠? 집에 가서 그냥 미친놈 이런 걸 뭐더러 했어 라고 생각해 주시면서 헤론의 공식은 교과 외과정이라서 외우기만 하면 돼요. 알겠죠? 여러분들이 뭐 수학으로 뭐 이렇게 먹고 살 것도 아니고, 예, 그리고 이렇게 다 써 있어요. 지금 증명하는 거 알았죠? 그래서 좀 악필이지만 아, 이 아저씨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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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구나 그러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헤론의 공식은 공식만 외우자. 자, 네 번째 방법이 있죠. 헤론의 공식. 헤론의 공식은 제가 여러분들 저학년한테도 이걸 알려줘요. 이유가 왜 그러냐면 헤론의 공식은 대단한 공식이거든요. 세 변의 길이만 알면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공식이에요. 그래서 세변 길이가 주어졌을 때 무조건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이거 대단한 발견인 거죠. 자, 삼각형이 있는데 삼각형의 세변 길이가 A하고 B하고 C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A하고 B하고 C하고 더한 걸 반으로 나눈 걸 오늘부터 약속할 건데 그게 L이에요, L. 알겠죠? 그리고 넓이 구하실 때는 어떻게 하시면 되는 거냐. 일단 L을 한번 쓰고 L에서 변 하나 빼고 L에서 변 하나 빼고 L에서 변 하나를 빼면 바로 넓이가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 와, 사기꾼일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하고 갑시다. 어떻게? 아주 쉬운 예를 하나 들어보면 돼요. 자, 뭘로 예를 들까? 평범한 직각삼각형을 하나 이렇게 드리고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고 여기가 오면 당연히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해가지고 반으로 나누면 넓이가 나오니까 우린 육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제가 여기서 이제 L을 구해볼게요. L은 그러니까 삼하고 사하고 오하고 더해서 반으로 나눈 거란 소리예요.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냐면 육인 거죠. 맞죠? 그죠? 자, 루트를 열고 육을 한번 쓰고 육에서 삼 뺀 거, 육에서 사 뺀 거, 육에서 오 뺀 거를 집어넣어보면 요게 계산 결과가 삼이 되는 거고 요게 이가 되고 요게 일이 되면서 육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삼십육으로 나오기 때문에 루트 삼십육은 넓이가 육이잖아요. 그래서 답은 육이 된다. 네, 그래서 헤론의 공식은 어떠한 삼각형에도 적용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삼각형만이 아니고 아무 삼각형이나 넓이는 다 구할 수 있어요. 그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쉽죠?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각의 이등분선, 자, 비씨와 만나는 점을 D라 할 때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세요. 자, 이거 대표적인 문제인데 요각하고 요각하고 같죠? 그 다음에 사 루트 삼이라는 애가 있고, 그 다음에는 삼 루트 삼이라는 애가 있고, 요 각하고 요 각에는 세타라고 이름을 주세요. 그리고 나서 구하라는 건 선분 에이디의 길이니까 선분 에이디의 길이를 우리는 X라고 주는 센스, 그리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있는데, 예전에 왜 이런 거 배우신 적 있지 않아요? 내각의 이등분선 정리라고 해가지고 원제목은 탈레스의 정리예요. 탈레스의 정리. 자, 탈레스의 정리가 뭐냐면 요변 길이와 요변 길이의 비율하고 요변 길이와 요변 길이의 비율은 일치한다. 각이 두 개가 똑같을 때. 그죠? 기억나시죠? 중이 때 배우죠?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들 여기가 변이 십이고 여기가 육이면요, 여기가 사라고 나왔을 때 자동으로 얘가 이가 되는 거예요. 이 대 일이죠? 비율이? 그러니까 얘도 이 대 일의 비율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뭐가 되는 거냐면 사 케이가 되는 거고 이거는 삼 케이가 되겠네. 왜냐면 비율이 사 루트 삼 대 삼 루트 삼이면 사 대 삼이 되는 거니까 사 케이, 삼 케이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가 들어가느냐, 지우시고, 자, 삼각형의 넓이가 들어가는데 보세요. 꼭지점 하나를 공유하고 있는 두 삼각형은 뭐가 같은 거냐면 높이가 같아서 밑변에 의해서 면적이 결정된다는, 네, 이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여러분이 아, 넓이의 비가 사 대 삼이구나.
요쪽 삼각형의 넓이를 이제 적어볼 건데, 요쪽 삼각형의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사 루트 삼 곱하기 x 곱하기 사인에 뭐가 들어가냐면 끼인 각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오늘 배운 거에. 자, 이제 오른쪽에 요렇게 색칠한 삼각형의 넓이가 어떻게 들어가게 되느냐? 이분의 일 곱하기 삼 루트 삼 곱하기 x하고 사인 각도 똑같으니까 요렇게 들어가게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 나와 있는 사인 세타 요거랑 요거랑 내항이니까 요렇게 곱한 거하고 요거랑 요거랑 외항이니까 요렇게 곱한 거하고 어떻게 될 거냐면 같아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삼하고 이분의 일 사 루트 삼 만나고 그 다음에 사 루트 삼 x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외항의 곱은 이분의 일 사 삼 루트 삼 곱하기 x 사인 한 다음 세타가 나오면서 요건 그냥 증명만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x값이 여기서 나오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루트 삼 루트 삼 똑같죠? xx 똑같이 없어지겠죠? 사인 한 다음에 세타하고 사인 세타가 없어지겠죠? 그럼 여기서 진짜 육이 나와요. 여기서 진짜 사, 삼, 십인데 이로 나누니까 육이 나오면서 같아지거든. 그래서 이 정리가 성립을 한다. 자, 요거 기억해 두시고 이제 문제를 풀어가면 되겠다. 자, 선분 에이디의 길이는 어떻게 가면 되는 거냐면 거기 각 A가 나오잖아요. 각 A가 육십 도라고. 뾰뿅. 그러면 세타 값이 나오는 거지. 세타는 삼십 도란 얘기고 세타는 삼십 도란 얘기죠. 자, 증명 끝났으니까 이쪽으로 오셔서 이 삼각형은 여러분들 전체 면적이 어떻게 될 수가 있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 루트 삼 곱하기 삼 루트 삼 곱하기 사인 전체야, 전체. 저 끼인 각을 삼십 도 삼십 도 더하면 육십 도니까 이렇게 잡으실 수가 있고, 이제 이쪽 조각하고 이쪽 조각하고 합해가지고 여기다 쓸 거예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루트 삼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곱하기 삼 루트 삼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삼십 도. 자, 요거 풀면 이제 x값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이세요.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고요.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고요. 자, 방정식이 성립이 됐죠. 그럼 요거 이하고 요거 이 곱하면은 사니까 사 하나 날려줘요. 루트 삼하고 곱하면 구, 구 루트 삼이 나오네요. 좌변. 자, 우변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사 없애주세요. 그러면은 루트 삼 엑스가 나오죠.
그리고 이쪽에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만나서 사분의 삼 루트 삼. 그 다음에 x가 나오지요. 루트 삼은 의미 없네요. 그죠? 없애면 되니까 이렇게. 그럼 좌변은 구, 우변은 x, 사분의 삼 x, 사분의 삼하고 x, 사분의 삼 x하고 x하고 더하니까 사분의 칠 엑스 나오네요. 어허! x값이 나오는 거죠. 좌우변에 칠분의 사를 곱해주면 되겠죠. 칠분의 삼십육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래서 이것도 기억해 두셔라. 탈레스의 정리. 오케이.